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제가요 귤 추첨을 어저껜가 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늘이 수요일인지 목요일인지 요일 감각도 까먹었고 팔 일인지 구 일인지 날짜 가는 것도 모르고 그래가지고요 모르고 깜빡했어요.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 본의 아니게 약속을 살짝 삐껴나갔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요 급하게 아, 귤 나눔 삼 킬로그램 삼십 분을 추첨을 하려고 아, 이렇게 왔고요. 아, 추첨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유튜브 댓글 아이디, 아, 댓글 추첨기 있잖아요. 무작위 추첨기, 그거를 통해서 아, 삼십 분을 어, 선별을 할 거고요. 자, 오늘 며칠이요? 요거?
십 일이요?
어?
십 일?
잠깐만 봐봐. 아, 오늘이 십 일 금요일이니까요. 어, 십일, 십이 일 점심 열두 시까지 이제 당첨되신 분들은요, 주소를 주시면은 저희가 어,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수요일날쯤에 주소를 제주도로 보내갖고 제주도에서 귤을 아마 어, 삼 킬로그램씩 삼십 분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뭐 두 말하면 잔소리고 바로 어, 유튜브 댓글 무작위 추첨기로 들어가서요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요, 어, 현재 유튜브 댓글 무작위 추첨기로 들어왔고요. 자, 칠백삼십 개 유효한 댓글이 있습니다. 어, 다른 거는 막 한 삼천 개, 사천 개 막 그렇게 달렸었는데 귤이 끝물이라 그러나? 왜 댓글이 많이 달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일단 어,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님을, 아니지? 첫 번째 뭐라고 해야 되지?
당첨된 거지?
어, 아니지. 스타트도 안 했어. 일단 스타트. 자, 자프리
자프리? 아따 진짜.
님 축하드립니다. 자프리, 영어로 또 J A F U R I 님, F U R I 님 축하드립니다.
J A
자, 두 번째 스타트. 아유, 뭐야 이거. 스타트. 뭐? 멜로디님 축하드립니다.
어, 왜 이렇게 변했어? 아, 나 환장해겠네.
광고요.
세 번째 스타트. 봄소와님 축하드립니다.
봄소.
네 번째 스타트. 지구류님 축하드립니다.
아이디가 다 독특하네.
다섯 번째, 야, 이게 뭐여 이게. 자꾸 또 이거 환장해겠네 이거.
그냥 위에 스타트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스타트. 로미오님 축하드립니다. 로미오. 자, 여섯 번째 스타트. 아우, 바뀌었어. 김귀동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스타트. 파란먼지님. 여덟 번째 스타트. 아이, 바뀌어갖고 헷갈려 죽겠네. 신형롱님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스타트. 아유, 이모? 뭐야 이거. <laughs>
성인 많아요. 오주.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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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님 축하드립니다.
아,
열 번째 스타트. 이모. 인터 강자님 축하드립니다. 열한 번째 스타트. 여행하는 순례자. 자, 열두 번째 스타트. 아이고, 어이?
미쳐버려.
신,
S I I H I N Y
응, S H I N,
Y A N
수, S O O,
G. 어렵네.
신양수님,
어,
어, 축하드립니다. 자, 열세 번째 스타트. 큰덕 너머 일상님,
큰덕 넘어.
일상, 일상. 열네 번째 스타트. 관호변님. 열다섯 번째 스타트.
신갑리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여섯 번째 스타트. 고니님 축하드립니다. 열일곱 번째 스타트.
그, 안 흘려서 쓰는 거야.
시흥꾼님 축하드립니다. 열여덟 번째 스타트. 이경영님. 열아홉 번째 당첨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스타트. 이관화님. 오, 빠르다. 스무 번째 스타트. 이종찬님 축하드립니다. 스물한 번째 뚜따뚜. 임듀발님 축하드립니다. 스물두 번째 스타트. 정원호님 축하드립니다. 자, 스물세 번째 스타트. 어우, 오늘은 최상욱님 없지.
응. 없어.
자, 스물네 번째 스타트. 이무희님. 스물다섯 번째 스타트. 당첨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승길백님 축하드립니다. 자, 스물여섯 번째 뚜따뚜. 자, 스물여섯 번째 김성태님 축하드립니다. 스물일곱 번째 뚜따뚜. 야, 빨라. 기숙미님 축하드립니다. 자, 스물여덟 번째 스타트. 인천 점 두리철거님, 두리철거님 철거 축하드립니다.
좀,
자, 그리고 이제 스물아홉 번째 스타트. 에?
에스 유,
응. 슈퍼맨님,
열, 매,
맨, 슈퍼맨, 슈퍼맨, 맨, 솔리맨.
어찌라고.
자, 마지막으로 아, 서른 번째 귤 삼 킬로그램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 뚜따뚜.
누다두
음. 아, 왜 이렇게 길어?
여행하는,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자, 중복이기 때문에 다시 하겠습니다.
중복이야.
자, 서른 번째 뜨따뜨 문영동님. 자, 마지막으로 문영동님 어, 삼십 번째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삼십 분 추첨을 다 했고요. 이제 저희가 자막에 나가는 문자로다가 어, 당첨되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 무조건 내가 당첨됐어 라고 연락을 주시면요, 음, 동명이인 삼 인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당첨되신 분들은요, 저기 중간 영상에서 내가 쓴 댓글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아, 귤을 저희가 뭐, 그 당첨되신 삼십 분들께 다 무료로 드리면 좋은데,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을 하면 부담이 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어, 택배비는 오천 원을 제주도에서 간 거니까요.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주소 작업을 해갖고 다음 주에 귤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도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봄이 되고 하니까요. 제가 뭐, 아, 작년에 고추도 참외도 수박도 일 등이었잖아. 그죠? 자, 그러니까요, 아, 여러 가지 작물을 키우는 컨텐츠를 또 계속 주기적으로 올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뭐 거기까지만 다 하면 말 다 했지 뭐. 뭐, 뭐, 또 뭐 필요했어? 그죠? 뭐. 저, 저, 저 가요. 축하드립니다.